초등한국사 능력검정시험 기본편이거든요. 저희가 지금 이 책으로 기출 공부를 하고 있어요. 오늘은 17강으로 넘어갈게요. 흥선대원군의 정책과 강화도 조약에 대해서 오늘 공부를 할 거거든요. 기본편에서 중요한 것은 왜 흥선대원군이 개혁을 하게 되었느냐, 왜 정치를 하게 되었느냐, 그러니까 배경에 대해서 알게 되면 돼요. 조선시대 왕에게 자식이나 형제가 없어서 왕족 중 한 사람이 왕위를 이어받을 때 새로운 왕의 아버지를 대원군이라고 해요. 근데 어린 나이에 임금이 된 고종을 대신해서 누가? 흥선대원군이 나라를 다스립니다. 그러면 흥선대원군이 어떤 정책을 했길래 유명하게 된 것인가? 그거에 대한 표가 정리가 됐어요. 어떤 행동을 했는지 한번 봐봅시다. 비변사를 축소했어요. 아, 왕권을 약하게 시켜주는 건 비변사다. 그래서 그거를 축소하자. 의정부 기능 다시 회복시키자. 정조 때 대전 통편을 다시 보완시키자. 서원이라 하면 여기 왼쪽에 써 있어요. 선원은 제사를 지내고 학문을 연구하는 기관인데 그게 이제 조금 폐쇄됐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됐냐면 47개만 남겨놓고 정리를 하게 된 거예요. 왜냐하면 백성들을 수탈해 갔거든요. 세금을 면제받고 있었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임진왜란, 병자호란 일어나고 나서 지금 세금을 걷어야 되는 상황에 세금을 면제받고 있는 상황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서원을 철폐를 시켜버린 거죠. 그리고 경복궁, 우리 다시 궁궐을 다시 지어야 되는 중건, 그 일을 합니다. 왕실의 위엄과 권위를 회복시켜야겠지요. 임진왜란 때 불타버린 경복궁을 다시 지읍니다. 농사철에 백성들을 동원시키는 등 무리한 중건으로 백성들의 원망을 좀 사기는 해요. 중건 비용이 필요하겠지요. 그걸 원납정을 진수하고 당백전이라고 발행을 합니다. 자, 당백전 하면은 이렇게 그림이 나와 있어요. 왼쪽에 당백전. 이걸 생각을 하면 이거는 아, 우리 경복궁을 중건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돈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면 돼요. 민생안정책이라고 써 있어요. 호포제를 실시를 해서, 아, 호포제? 머릿속에 생각을 해야 돼요. 흥선대원군은 호포제를 실시를 합니다. 근데 신분에 관계없이 양반에게도 군포를 거두게 합니다. 왜냐? 지금 우리가 세금이 없거든요. 평민들의 부담을 줄어들면서 양반들의 불만은 당연히 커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게 흥선대원군의 정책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리고 흥선대원군은 통상수교 거부 정책을 합니다. 그 말은 뭐냐?
나라 밖에 있는 것들은 다 거부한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자, 제너럴 셔먼호 사건 우리 많이 들어봤어요. 연도를 알아야 돼요. 1866년. 아, 이거는 미국이구나. 그리고 신미, 미국 신미양요의 발생의 원인을 제공하구나. 자, 이제 병인양요 나옵니다. 1866년. 똑같지요? 제너럴 셔먼호 1866, 병인양요 1866. 자, 병인양요 하면은 프랑스 선교사 생각해야 돼요. 그리고 양헌수 생각해야 합니다. 봐봐요. 천주교 확대를 막기 위해서 프랑스 선교사를 비롯한 천주교 신자들을 탄압해버립니다. 그리고 조선이 프랑스와의 통상을 거부해버립니다. 그래서 강화도를 침략해서 온 게 병인양요. 프랑스군이 패배하고 철수하는 과정에서 외교 장약을 불태우고 의궤와 도서를 약탈하고 이렇게 생각을 하면 돼요. 자, 1871년엔 신미양요. 우리 아까 제너럴 셔먼호 사건 생각해야 돼요. 1871년 그거의 구실로 다시 통상을 요구하면서 강화도를 침략합니다. 어재연 장군이 이끕니다. 아까는 양헌수 하면은 병인양요, 어재연 하면 신미양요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오페르트 도굴 미수 사건이 있어요. 그거는 독일의 오페르트가 흥선대원군의 아버지 남연군의 시신, 묘를 파헤치는 사건이에요. 그래서 더 화가 나지요. 그런 거가 있었던 사건 여기까지 생각하면 돼요. 그건 언제냐? 1868년. 그러면 제너럴 셔먼호 사건 1866년, 병인양요 1866년, 그 다음에 오페르트 도굴 미수 사건 1868년, 그 다음에 신미양요 1871년 이렇게 연결하면 돼요. 자, 척화비를 세웁니다. 두 차례의 양요를 겪은 후에 흥선대원군은 전국 각지에 척화비를 세워서 서양과 통상을 하지 않겠다라는 의지를 밝힙니다. 척화비 알고 있어야 돼요. 자, 그럼 강화도 조약은 언제냐? 1871년에서 5년 뒤 1876년. 강화도 조약은 어디하고 한 거냐? 일본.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럼 무슨 사건을 계기로 그 1년 전 1875년에
윤호호.
운요호 사건 맞아요. 일본 군함 얘들이 헷갈려서 윤이라고 맨날 했죠. 운요호 사건. 불법으로 우리 강화도의 초 근처에 바다에 침범을 하지요.
안 되겠다 싶어서 이제 우리가 그때 강화도 조약을 체결을 했지요. 일본이 조선의 과정에 허락을 받지 않고 강화도 앞바다에 다가오자 조선군은 경고의 의미로 대포를 빠방 두 번을 쏩니다. 그랬더니 일본군이 요것들 봐라 이러고는 우리가 공격한 줄 알고 온 거지요. 그리고 나서 그때 강화도 조약을 체결합니다. 조선이 외국과 맺은 최초의 근대적 조약이었다. 이거 정말 중요한 말이에요. 일본의 유리한 내용으로 담겨져 있다. 그리고 조선의 권리는 나타나 있지 않다. 불평등 조약. 최초의 근대적 조약이면서 불평등 조약. 1조, 4조, 7조, 10조 이렇게 연결되어 있어요. 조선의 해양을 일본의 항해자가 자유롭게 측량한다. 이거 무슨 말입니까? 해안 측량권. 자기도 마음대로 측량한대요. 일본군이 조선 항구에서 죄를 지은 사건은 모두 일본의 권한에서 심판한대요. 치외법권. 정말 기분이 안 좋지요. 청의 간섭을 막고 조선의 침략을 더 쉽게 하기 위한 일본의 의도가 숨어져 있어요. 자, 여기서 중요한 말은 기본편이어도 흥선대원군이 경복궁을 중건했다는 것. 비변사 기능 축소시키고 서원을 정리하고 경복궁을 중건했다. 호포제 실시해서 양반들에게도 세금을 걷었다. 알아야 해요. 병인양요, 외규장각 의궤를 프랑스군에게 약탈당했다. 1866년 양헌수 부대 알아야 해요. 신미양요, 제너럴 셔먼호 사건을 빌미로 1871년 미국의 군함에 들어왔다. 어재연 장군 알고 있어야 합니다. 척화비, 흥선대원군이 척화, 사이좋게 지내는 것을 거부하고 내친다. 서양과 절대 통상하지 않겠다라는 흥선대원군의 의지가 담겨 있다는 겁니다. 척화비, 강화도 조약, 외국과 맺은 최초의 근대적인 조약이다. 근대적 조약이지만 불평등 조약이다라는 말, 이 말을 알고 있어야 돼. 이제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자, 1번부터 나가볼게요. 여기서 중요한 단어는 당백전이에요. 당백전. 아까 말했네요. 당백전은 어디에 쓴다고? 경복궁 중건공사에 쓰네요. 그럼 답은 4번 맞아요. 2번으로 넘어가 볼게요. 여기서 중요한 단어가 뭔가 봐봐요. 그렇지. 우리 양반에게도 군포를 걷는다. 그럼 이 사람은 누구예요? 흥선대원군이네요.
네, 2번.
그러니까 척화비를 건립하였다. 맞아요. 2번. 자, 3번 문제 나가볼게요.
3번.
여기서 중요한 거는요. 네. 양헌수 장군이, 양헌수, 잠깐만요. 3번이 아니라 양헌수 장군 나왔네요. 그럼 뭐예요? 병인 양요네요. 그러면 이거의 배경은 뭐예요? 병인 박해. 그럼 병인 박해니까 1번이겠네요. 그래서 이렇게 연결해서 가면 돼요.
네.
1866년이니까 오페르트 도굴 사건은 1868년이니까 배경은 아니고 결과겠지요. 자, 4번으로 연결해 볼게요. 신미양요에 관련된 거예요. 그러면 어재연 부대가 연결이 되면 돼요. 미군 4번. 자, 5번으로 연결해서 가볼게요. 여기서 중요한 단어 강화도 조약에 관련된 거네요. 강화도 조약. 근데 운요호 사건. 강화도 조약은 일본과의 불평등 조약이니까 이해가 가나요? 이렇게 연결하면 돼요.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자, 잘했어요.